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삼일기업공사 한번 보겠습니다. 삼일기업공사는 그 유승민 관련주로 엮여 있죠. 그리고 대신정보통신도 그렇습니다. 자, 근데 대신정보통신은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죠. 이때 무슨 말씀을 드렸냐? 이준석 이분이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이준석하고 유승민 이분하고 연결고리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 유승민 의원하고 이준석의 아버지하고 고등학교, 대학교 같은 학교, 같은 과를 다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유승민 의원이 박근혜 시절에 이준석을 박근혜 대통령한테 소개를 시켜줬고, 그래서 국회의원도 세 번이나 출마를 할 수 있었던 사람이고, 세 번 다 낙선했지만 국민의힘의 최고위원까지 할 수 있었죠. 그래서 그런 연결고리가 있었기 때문에 유승민 관련주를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제가 대신정보통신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근데 오늘 볼 종목은 삼일기업공사고요. 같은 테마 저럽니다. 자, 대신정보통신은 오늘 오후에 살짝 풀었습니다. 살짝 풀어가지고 이게 팔아먹은 건지 매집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뭐 유승민 이분이 대권 주자까지 가서 뭐 기호 2번을 달 것이다, 이렇게까지는 생각하진 않는데요. 아무튼 이 푸른 흔적이 있습니다. 이 푸른 흔적은 매집인지 매도인지 우리가 알 길은 없다, 이런 건데요. 사실은 이쪽에 보시면 대단한 매물대 상단이기 때문에 매집하려고 푼다 치면은 앞쪽에 사람들이 냅다 팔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매집이면 시세를 분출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고요. 오늘 만약에 팔아먹은 거라면 뭐 별로 재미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삼일기업공사는 오늘 하나도 안 풀었다, 안 풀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안 풀었다, 안 풀었다. 안 푼 게 왜 중요하냐? 자, 안 풀었으니까 오늘 팔았단 말이에요, 안 팔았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오늘 안 팔았다. <laughs> 간단하게 얘기하면 오늘 안 팔았답니다. 자, 상장주수가 1240만 주인데 오늘 안 팔았다고요. 오늘 안 팔았다고. 그러면 앞에 것들은 뭔데? 앞에 것들은 매집이죠. 앞에 것들이 매집이니까 오늘 이렇게 밀어 올린 거죠. 그죠? 그래서 현재 상태로는 매집은 열심히 했는데 팔아먹은 적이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딱 맞습니다. 그러면 팔아먹는 행위가 나타나거나 아니면 뭐 더 급등하거나 이런 일이 생기겠죠. 더 급등한다 치면은 위로 솟구칠 테고, 팔아먹는다 치면 거래량이 많이 터지겠죠. 그죠? 그래서 현재 상태로서는 물량을 많이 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매집해서 상승한다 치면 올라가는 거고, 만약에 팔아먹는다 치면은 요동을 치겠죠. 요동을 치는데 올라가면서 요동치고 내려오면서도 요동을 치겠죠. 그 과정에서 급격하게 밀리게 된다면 얘는 다 팔지 못했기 때문에 밀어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대한전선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대한전선이 급등을 했죠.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요때 한 번 이상의 수익은 날 겁니다 라고 표현을 드렸거든요. 6월 8일을 보면, 자, 6월 8일입니다. 이 상한가 다음 날인데요. 상한가 다음 날인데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3,500원 찍었고 이건 4,250원이니까 750원 찍었죠. 결국 수익이 한 20% 났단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떨어진 시간이 10시 23분이죠. 자, 그냥 상식적으로 봅시다. 아침 10시 20분까지 팔았으면 얼마나 팔았을까요? 팔았다 치면 10시 23분까지 팔았을 이만큼 거래량이겠죠. 그런데 이게 시가총액이 3조 2천억, 지금 3조 2천억입니다. 덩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팔아먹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다시 밀어 올려야 되고 이런 부담이 당연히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오전에 급격히 떨어지면 이 시간만큼밖에 못 팔았다, 또는 1시간 20 몇 분 동안 얼마나 팔았겠노, 다시 밀어 올리면서 팔겠지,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공격하고 3,500원이라는 round figure 공격하고 이 키스마크 자리 주식 바로보기 1권에 있습니다. 내용에 키스마크에 매도했으면 수익이 뭐 두 자릿수는 쉽게 놓을 수 있는 상태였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 될 거다라고도 일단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삼일기업공사도 그런 것을 기대할 수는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죠? 그러면 오전에 급락하고 오후에 급락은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오전이 더 좋겠죠. 덜 팔고 떨어지는 시간적인 짧은 시간에 많이 팔기 힘드니까. 어쨌거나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많이 나와야 될까요? 적게 나오는 게 좋을까요? 거래량이 적게 나와야 적게 판 거죠. 그러니까 거래량도 적게 나오고 오전 일찍 떨어지면 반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생각한다. 뭐 큰 음봉 2개, 3개 떨어진다 생각하고 분할 계획을 잡아가면 되는 거죠. 그런데 삼일기업공사하고 대한전선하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시가총액이 3조대였고요. 삼일기업공사는 지금 어제 기준으로 1,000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통주수가 대략 한 50% 정도 되거든요. 자, 유통주수가 대략 한 50%, 40, 55%? 뭐 50% 초반대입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보면 유통주수는 한 600만 주 좀 넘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600만 주에다가 시가총액으로 비교했을 때 뭐 5, 600억 정도, 이 정도 팔면은 뭐 얼추 팔아치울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덩치가 크면 팔아먹는데 많이 팔아야 되고 큰 금액을 팔아야 되니까 다시 밀어올릴 가능성이 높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덩치가 크지 않으면 대한전선보다는 뭐 좋은 상황은 아니다, 이런 겁니다. 가벼우니까 금방 팔아버릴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 상태 차트를 보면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급락하면 단타는 나오겠는데 오전에 떨어지는 급락이 좋고, 그 급락을 두 개나 세 개 정도 떨어진다 생각하면서 분할 매수하는데 그때 떨어질 때 거래량은 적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추격을 한다 치면은 시가가 낮게 나올 때나 뭐 추격해서 속고 치는데, 속고 칠 때도 거래량이 많으면 많이 터지고 오래 머물면 많이 오래 파는 거거든요. 그때는 매도를 해버려야 되는 거고, 급격히 상승해서 마감해버리면 밀어 올리나 보다 하고 또 그대로 쥐고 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매수를 할 때는 당연히 하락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대책을 어떻게 세워야지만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무작정 상승한다 하락한다 그걸 맞추는 게임이 아닙니다. 전략을 잘 짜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뭐 이것은 뭐 현재까지 차트 분석이지 내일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뭐 미리 알려드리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학습용으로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한다, 이런 정도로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저는 종목 추천이나 매수 신호, 매도 신호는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학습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